최진입니다. 대선주자 1, 2위를 달리고 있는 지금 이재명 지사가 조직 확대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조직, 7대 조직을 한번 분석해 봤습니다. 지난번 2017년에 대권 도전했을 때는 이제 핵심 조직이 불과 7,000명에 불과했는데 지금은 벌써 10만 명으로 넘어섰다. 그러니까 불과 5년 만에 13배의 조직 규모가 늘었다라는 언론 보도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재명 경기도지사 조직을 쭉 최근에 보니까 지금 중앙조직, 그리고 지방조직, 그리고 외곽조직 삼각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위에는 함께, 밑에는 따로 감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상층부끼리는 긴밀히 협력하고 의논하고 중하부 조직은 각자 개별 행동한다 라는 이른바 횡적 연대 구도입니다. 자, 이재명 지사 쪽은 이제 올 9월 경선 때 2차까지 가지 않고 1차에 우리는 승부를 내겠다라는 그런 목표를 세우고 지금 총력 경주를 하고 있습니다. 1차에 승부를 안 내면 과반수가 넘지 않으면은 경선 2차까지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1차 때 50%를 넘어서 압승을 하고 그 여세를 몰아서 본선까지 몰아붙인다라는 전략을 세우고요. 5월 달에 아주 조직 총력이 전국적으로 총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조직, 7대 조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맨 먼저 첫 번째 민주평화광장 포럼, 그리고 두 번째는 대한민국 성장과 공정 포럼, 세 번째로 경기도 산하 공공기관 포럼 조직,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 기본소득 국민운동본부, 다섯 번째가 손가락 혁명군, 여섯 번째가 외곽단체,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가 이재명 트위터입니다. 5월 12일 날 지난 아주 대대적인 세관시 모임을 한번 했죠. 민주평화광장 포럼. 그래서 민주는 민주당에서 따왔고 평화는 경기도의 슬로건이요. 광장은 이해찬 전 민주당 대표의 싱크탱크에서 따왔습니다. 그러니까 민주평화광장 포럼은 민주당 플러스 경기도 플러스 이해찬계 조직을 합한 것이라는 뜻이 달려 있습니다. 뜻입니다. 공동대표가요, 지금 이해찬계인 5선 국회의원인 조정식, 그리고 또 한 사람은 노무현 정부에서 통일부 장관을 했던 이종섭, 두 사람입니다. 그리고 노무현 전 대통령 사위인 곽상언 변호사 아시죠? 지금 발기인으로 참여를 했네요.
그러니까 민주평화광장 포럼은 한마디로 이해찬 전 민주당 대표를 어떻게 보면 멘토, 좌장으로 삼고 친노 친문계가 하나로 뭉친 이른바 이재명 지원 부대라고 보면 됩니다. 정치 싱크탱크입니다. 발기인만 그날 5월 12일 날 모였을 때 말입니다. 현역 의원만 해서 30여 명이 참석을 했고 발기인만 해서 15,000명이나 참여한 전국 단위의 정책 지원 부대입니다. 이재명 사단이죠. 두 번째가 이제 사선 국회의원 정성호 의원이 주도하고 있는 대한민국 성장과 공정포럼입니다. 약칭이 성공포럼인데요. 이제 정책개발연구 모임입니다. 근데 주로 현역 의원들을 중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지금 20여 명 정도가 이제 참여를 할 예정인데 아마 지금 초재선 의원이 지금 이제 주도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5월 20일 날 여의도에서 창립대회를 갖고 다시 한번 2차로 한번 이재명 모임의 새 과시 모임을 할 예정입니다. 근데 여기는 보니까 이제 친문 핵심이라고 하는 김남국 의원라든지, 그 다음에 오세훈 의원이죠. 예, 안민석 의원이라든지, 그리고 또 중도파죠. 비문계에 있는 노웅래 의원, 사선 국회의원도 아마 다 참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의도의 이재명 사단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대한민국 성장과 공정 포럼입니다. 그러니까 성장하고 공정, 이게 이제 이재명 지사가 이제 내세운 슬로건을 또 딴 명칭입니다. 세 번째 경기도 산하 공공기관 포럼인데요. 산하에 8개 이제 모임이 있습니다. 근데 공공기관이 있죠. 그게 다 그 분야별로 다 있습니다. 이를테면 경기도 연구원이 제일 크지만, 그 다음에 청소년이나 여성이라든지 의료라든지 기관별 8개 공공기관이 있습니다. 경기도민이 1300만 정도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 보면 직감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어떤 싱크탱크라고 할 수 있죠. 물론 이제 지자체 이제 산하기관 공공기관이기 때문에 정치활동을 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를 내놓고 도울 수는 없지만 암암리에 얼마든지 도울 수 있는 그런 싱크탱크 그룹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앞에 1, 2, 3개 조직이 상당히 싱크탱크 정책의 분야를 역점을 둔다면, 마지막 네 번째 조직, 그러니까 기본소득 국민운동본부는 진짜 지역에서 지방에서 발로 뛰는 행동대원들입니다. 양극화나 저소득이라든지 고령화되는 경제 문제를 이제 다루는 그런 이제 조직운동본부입니다. 말 그대로 국민운동본부 때문에 전국 17 광역 본부를 이미 결성을 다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기초단위 나주라든지 진주라든지 전주라든지 봉화라든지 지금 10여 개 이미 기초단위 조직은 이미 완료됐습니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5월 17일 이제 수원을 중심으로 해서 경기도 내 31개 단체를 5월 이내 5월달 조직 완료한다는 목표로 지금 완전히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지사도 기본소득 시리즈를 계속 틈만 나면 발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의 지방 전국적인 행동대원 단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기본소득 국민운동 본부가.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가 아시다시피 이제 손가락 혁명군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지난번 대선에 출마했을 때 이재명 지사가 아주 선봉에 서서 나와서 도왔던 특공대 7천여 명 핵심을 이루고 있죠. 열성 지지자들입니다. 손가락 혁명, 손가락 움직여서 컴퓨터를 움직여서 핸드폰을 움직여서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 앞장선다라는 이른바 인터넷 SNS의 이재명 선봉대들, 돌격대들입니다. 손가락 혁명군. 그리고 여섯 번째는 외곽단체인데요. 제가 확인한 외곽단체만 했는 이제 세 개입니다. 하나는 대동세상연구회, 또 하나는 희망사다리 포럼, 또 하나는 희망22 포럼인데요. 다 이재명 지사가 이제 좋아하는 단어들을 땄다고 하네요. 대동세상, 뭐 희망사다리, 희망22. 전국 이제 곳곳에 방방곡곡에 전문가들, 그러니까 교수라든지 의사라든지 말이죠. 변호사라든지 뭐 CEO라든지 이런 다양한 전문가들이 모인 단체입니다. 곳곳마다 기초단위 다 퍼져 있는 전국의 세포 조직이라고 꼭 보시면 됩니다. 그게 지방별로 다 각자 지금 활동하면서 5월달 특히 보니까 지금 뭐 창립대회, 뭐 단합대회, 예, 무슨 정책 포럼들 아주 온갖 다양한 모임을 통해서 조직 확대 박차를 가고 있습니다. 이 외곽 단체들이. 마지막 일곱 번째가 이재명 트위터입니다. 이재명 지사 손가락 하나로 움직이면, 메시지 하나를 던지면 바로 순식간에 움직이는 팔로워가 56만 명입니다. 이재명 트위터 팔로워 56만 명. 어마어마하죠. 이른바 이재명 직속 돌격대 중에 돌격대죠. 자, 어떻습니까? 이상, 예, 제가 이재명이 지사의 7대 조직을 말씀드렸는데요. 물론 조직이 다 아닙니다. 조직이 움직이는 시대는 아닙니다. 그래서 박용진 이제 민주당 의원 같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계파나 조직으로 정치하는 시대는 낡은 정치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일리 있습니다. 그게. 그런데 그게 조직만 가는 게 아니고 거기다가 여론조사도 가고 민심도 가고 시대정신도 함께 간다? 그럼 그건 어마어마한 거죠. 그거는 엄청난 조직이 되는 거죠. 다른 대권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재명 7대 저 정도는 나는 이미 구축했다. 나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는 것인지, 아니면 와, 대단하다. 어마어마하구나. 저건 엄청나다. 라고 생각하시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상 오늘은 이재명의 7대 조직 한번 분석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변함없이 최진TV 사랑해 주십시오. 이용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